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통건물 임대입니다. 삼 층 건물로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바로 옆에 놀이터가 있기 때문에 뻥 뚫려 있어 개방감이 좋습니다. 외부의 주차는 세 대 정도 가능합니다. 매물 위치와 세부사항 안내드리겠습니다. 삼 층 건물로 좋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습니다. 층마다 육십여 평 정도의 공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현재 공실이라서 언제든 입주 가능합니다. 그럼 내부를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. 일 층부터 옥상까지 한 층 한 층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 층입니다. 팔고 싶으신 부동산 있으시면 연락주세요. 매수인, 임차인 문의가 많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항상 좋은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내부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해요. 이 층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층입니다. 층마다 육십여 평 정도의 공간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동부 간선도로와 수도권 제일 순환 고속도로에서 가깝습니다. 임대료는 보증금 일억 오천에 월세 오백만 원 부가세 별도입니다. 현재 공실이라서 언제든 입주 가능합니다. 영상으로 보는 것보다 직접 보시면 마음에 더 드실 거라 보는데요. 회사 사옥이나 프랜차이즈 계획 있으신 분들 바로 연락주세요. 그럼 내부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해요.
팔고 싶으신 부동산 있으시면 연락주세요. 매수인, 임차인 문의가 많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부탁드립니다. 항상 좋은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제 삼 층 옥상으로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. 옥상입니다. 임대료는 보증금 일억 오천에 월세 오백만 원 부가세 별도입니다. 현재 공실이라서 언제든 입주 가능합니다. 매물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주저하지 마시고 사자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